삶에서 모든 것이 막히고 아무리 노력해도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절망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시각에서는 문제가 너무 커 보이고 내가 가진 힘은 턱없이 부족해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계획이 선하고 완전하다는 사실을 믿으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것이 막힌 것처럼 보이는 순간조차도 하나님의 섭리는 쉬지 않고 작동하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모두 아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시각은 제한적이고 상황을 온전히 파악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처음부터 끝까지를 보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세운 계획을 내가 안다. 그것은 평안의 계획이요, 너를 해롭게 하려는 것이 아니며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려는 것이다. 예레미야 이천구백십일. 이 구절은 바벨론 포로 생활로 인해 절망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약속입니다. 그들은 현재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위해 선한 계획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막다른 길에 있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하나님은 이미 새로운 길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시야에는 막힌 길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상황 속에서 길을 열어가시는 분이십니다. 둘째, 하나님은 막힌 길 속에서도 선을 이루십니다. 로마서 여덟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말씀은 모든 것, 즉 우리의 성공뿐만 아니라 실패와 어려움조차도 포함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겪는 고난과 막힌 상황조차도 사용하여 선한 결과를 이루십니다. 요셉의 삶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는 형들에게 배신당해 노예로 팔리고 억울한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갇혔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러한 모든 고난이 하나님의 선한 계획의 일부였음을 고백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나니. 창세기 오천이십. 요셉처럼 우리의 고난과 막힌 상황도 하나님께서 선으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현재의 고통은 하나님의 더 큰 목적을 이루기 위한 과정일 수 있습니다. 셋째, 하나님은 우리가 끝났다고 느낄 때 새로운 시작을 주십니다. 성경에는 인간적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고 보였던 순간에 하나님의 구원이 임한 사례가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앞에 섰을 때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는 바다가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도망칠 길이 전혀 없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다를 가르셔 새로운 길을 여셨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출애굽기 천사백십삼. 엘리야가 기근으로 인해 먹을 것이 없어 절망했을 때 하나님은 까마귀를 통해 음식을 공급하시고 사르밧 과부의 집에서 기적을 일으켜 기름과 밀가루가 끊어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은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끝이라고 느끼는 순간에도 그곳을 새로운 시작의 자리로 바꾸실 능력이 있으십니다. 넷째, 하나님은 우리의 연단을 통해 믿음을 성장시키십니다. 막힌 길은 단지 고통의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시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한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야고보서 백이십삼. 고난과 막힌 상황은 우리의 신앙을 시험하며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 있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며 그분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욥의 이야기를 기억해 보십시오. 그는 모든 것을 잃었지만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욥기 사백이십오. 막힌 길은 단지 고통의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을 더 가까이 경험하는 은혜의 자리입니다. 다섯째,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떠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막힌 길 앞에서 느끼는 가장 큰 두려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으셨다는 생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신다고 약속합니다. 내가 너를 결코 떠나지 아니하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백삼십오. 하나님은 고난 속에서도 막힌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께 등을 돌릴지라도 그분은 여전히 신실하십니다. 여섯째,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최선의 타이밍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막힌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가장 큰 싸움 중 하나는 하나님의 타이밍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시간표는 다를 수 있지만 하나님의 타이밍은 항상 완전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전도서 삼십일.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일이 지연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 지연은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문을 열어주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가장 적합한 때에 가장 적합한 것을 받도록 하십니다. 결론, 하나님의 계획을 믿으라. 모든 것이 막히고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분의 계획은 언제나 우리를 위해 선하며 우리 현재 고난조차도 사용하여 더 큰 목적을 이루십니다. 우리가 지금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새로운 길을 열고 계십니다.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계획은 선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을 통해 믿음을 연단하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타이밍은 항상 완벽합니다. 모든 것이 막힌 것처럼 보이는 지금이야말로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그분의 섭리를 신뢰할 때입니다. 그분은 막힌 길을 새로운 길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기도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저는 제 삶이 온통 막힌 듯한 상황 속에 있습니다. 무엇을 해도 앞이 보이지 않고 제 노력은 부족하게만 느껴집니다. 이 길 끝에 무엇이 있을지 알 수 없고 답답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옵니다. 제 절망을 들어주시고 당신의 계획을 믿는 믿음을 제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당신은 저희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제가 처한 상황과 제 마음속 두려움과 걱정도 당신 앞에서는 감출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말씀을 통해 저를 향한 주님의 계획이 언제나 선하고 완전하다는 것을 배웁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세운 계획은 평안의 계획이요 너를 해롭게 하려는 것이 아니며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려는 것이다. 예레미야 이천구백십일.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지금은 제 시야가 막혀 보이고 삶의 상황이 절망적으로 느껴지지만 주님께서 이미 저를 위해 새로운 길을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습니다. 제 마음이 당신의 계획을 신뢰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저는 제 삶의 모든 문제들을 스스로 해결하려 했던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제는 제 한계를 인정합니다. 저의 부족함을 고백하며 당신의 능력과 지혜에 저를 온전히 맡깁니다. 주님, 제가 기억해야 할 것은 막힌 상황조차도 당신의 선한 계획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여덟 장 이십팔 절의 말씀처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룸이라는 당신의 약속을 믿습니다. 요셉의 고백처럼 저의 고난과 어려움도 당신의 손 안에서 선으로 바뀔 것을 믿습니다. 지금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위해 최선을 이루실 것을 믿고 인내하며 기다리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막힌 것처럼 보일 때에도 제 삶은 결코 끝이 아니며 오히려 당신의 새로운 시작의 자리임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절망의 상황을 소망으로 바꾸실 것을 기대합니다. 제 인생의 모든 주권이 당신께 있음을 인정하며 제 마음을 온전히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제가 당신을 신뢰하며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도 당신의 은혜와 평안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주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며 이 모든 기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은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함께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여정을 이어가요.